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동의보감 내경편 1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인유체읍, 사람이 콧물과 눈물이 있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콧물과 눈물이 있고 천유음양, 하나리 음양이 이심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리 음양이 이심에 인유한열, 사람이 한열이 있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유천수, 다이 물이 이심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콧물과 눈물이 있고 하나리 음양이 이심에 이 사람이 한열이 있고 다이 물이 이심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인유혈맥, 사람이 혈맥이 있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혈맥이 있고 지유초목, 다이 초목이 이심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이 초목이 이심에 인유모발, 사람이 모발이 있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모발이 있고 지유금석, 다이 금석이 이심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혈맥이 있고 다이 초목이 이심에 사람이 모발이 있고 다이 금석이 이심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인유아치, 사람이 치아가 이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치아가 이시니 계품 4대 5상, 다 4대와 5향을 천디에 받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4대와 5향을 천디에 받아 이 가합성형 형태를 합하야 이룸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형태를 합하야 이룸이라. 주단계왈이라고 됐습니다. 주단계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치아가 있으니 다 4대와 5향을 천디에 받아 형태를 합하야 이룸이라 주단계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범인지형, 무릇 사람의 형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릇 사람의 형용이 장불급탄, 긴 것이 절한데 믿지 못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긴 것이 짧은데 이제 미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긴 것이 절한데 믿지 못하고 대불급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큰 것이 적은데 믿지 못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큰 것이 적은데 믿지 못하고 이 비불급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살찐 것이 여엔데 믿지 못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살찐 것이 여엔데 믿지 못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릇 사람의 형용이 긴 것이 절한데 믿지 못하고 큰 것이 적은데 믿지 못하고 살찐 것이 여엔데 믿지 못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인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살빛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살빛이 백불급 흑으로 되어 있습니다. 흰 것이 검은이만 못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흰 것이 검은이만 못하고 이 눈 불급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눈 한 빛이 풀한 것만 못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눈은 이렇게 연하고 고운 빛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눈 한 빛이 풀한 것만 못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박불급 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박한 것이 후하니만 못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박한 것이 후하니만 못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살빛이 흰 것이 검으니만 못하고 눈한 빛이 풀한 것만 못하고 박한 것이 후하니만 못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